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과연 캐세이 퍼시픽에 입사를 하면 월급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 월급 통장에 꽂히는 그 주 수입원은 block hour, allowance, 그리고 ground duty hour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그 월급이 그래도 정말 루머처럼 과연 백만 원이 되지 않는가? 최소 어? 시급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거기다가 더해서 어떻게 하면 세금 절세를 할 수 있는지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캐세이 퍼시픽에서는 비행 시간을 최소 칠십 시간을 보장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는 전에 설명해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래서 바로 이제 월급 계산에 들어갈게요. 그래서 캐세이 퍼시픽에서는 이제 기본 비행 시간을 칠십 시간, 칠십 시간 보장을 해드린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적게 하면, 칠십 시간보다 적게 하면, 적게 비행을 하면 칠십 시간을 보장을 해주고, 그 이상으로 비행을 할 경우에는 그 이상 시간 곱하기 백삼십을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덜 하던 더 하던 무조건 칠십 시간만 해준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전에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이거는 다 아시겠죠? 이건 그냥 그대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제가 월급을 계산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과연 캐세이퍼시픽 월급이 백만 원도 안 되는가? 그럼 안 되겠지만 과연 진짜 그게 사실인지 한번 같이 계산을 해봅시다. 자, 일단 시급을 계산을 해볼게요. 비행시급. 여러분들께서 어, 예를 들어서 최소 비행시간을, 아, 지난달에는 너무 피곤했어. 그래서 이번 달에는 오십팔 시간만 해야지 했다고 쳐요. 그래도 비행시간을 얼마를 보장을 해준다? 칠십 시간을 보장을 해준다. 그러면 어, 이제 막 joining을 하셨어요. 캐세이에 조인하시면 시급 백삼십 불입니다. 미국 달러 아니에요. 홍콩 달러입니다. 미국 달러면 참 좋겠는데, 그쵸? 근데 어쨌든 홍콩 달러로 백삼십 불 곱하기 칠십을 해요. 근데 이것만 있느냐? 아니죠, 여러분. 월급 통장에 뭐가 꽂힌다고 했죠? Block hour 말고 allowance가 꽂힙니다. 이 allowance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많게는 만 천 불까지 받아봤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 육천, 팔천이니까 어, 최소 육천으로 잡아볼게요. 백삼십, 최소예요, 최소. 백삼십 곱하기 칠십 더하기 뭐 육천 불은 이걸 쭉 계산해 봤더니 한국 돈으로 약 이백오십만 원이 나와요. 여러분, 한 달에 칠십 시간만 일하고 월급 이백오십만 원 받는 거 <laughs> 괜찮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일을 열심히 하셨어요. 그래서 쭉쭉쭉 일을 열심히 하시고 어, 연차가 좀 쌓였어. 그러면 음, 여러분들께서 최고로 올릴 수 있는 시급이 백팔십 불이에요. 홍콩. 그 이제 그 이상으로는 오르지 않을 거예요. 진급을 하지 않는 이상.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칠십 더하기 홍콩 달러 육천 불을 했어요. Allowance. 해서 이거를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하면 약 삼백팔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ground duty hour는 아직 안 더한 거예요. 그래서 ground duty hour는 근데 솔직히 얼마 안 되기는 해요. 교통비 정도 나오는? 그래서 일부러 어, 책정을 안 한 거고. 근데 이게 비행 시간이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칠십 시간만 정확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일단 저는 roster로 나오는 비행 시간만 백십, 백 시간에서 백이십 시간 정도 나온 경우가 많았어요. 막판에. 그래서 저는 일부러 막 비행을 빼고 막 스케줄 조정해서 팔, 구십 시간으로 맞추고 그랬었거든요. 몸이 버텨나질 못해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조절을 했었죠. 그래서 막 백 시간, 백이십 시간 뛰면 훨씬 더 많이 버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 됐나요? 이게 월급이 <laughs> 백만 원 이하가 아니라는 거 밝혀졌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게 어, 근데 또, 또 저는 홍콩이 되게 좋았던 게 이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러면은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드실 수가 있는데 이게 저는 홍콩으로 따지면 저는 외국인 노동자였잖아요. 저는 이제 외국인 노동자에 어, 홍콩에서 캐세이퍼시픽 승무원이 약간 저소득층에 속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allowance가 생각보다 수입이 꽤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게 그 월급으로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월급으로 포함이 안 된다고 해서 월급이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단 이제 세금 신고를 안 해도 되는 돈이다. 그러니까 세금 신고, 그러니까 수입 신고를 할 때 그 수입으로 책정이 안 된다 뿐이지 뭐 월급이 아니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 block hour만 들어와요. 그러니까 block hour만 이렇게 쭉 합산을 해서 짠, 나 이만큼 벌었어 라고 신고를 해요. 근데 거기서 그것만 신고를 하는 게 아니고 홍콩이 굉장히 좋은 게 그래서 너 월세 얼마 냈어? 일 년에 월세 얼마나 냈어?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칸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다가 월세 얼마 빼. 근데 저는 또 유부녀란 말이죠. 근데 유부녀인데 신랑이 한국에 있어. 어, 홍콩에는 직업이 없어. 그럼 저는 부양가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랑이 백수로 <laughs> 백수로 이게 돼서 서류상. 그래서 저는 어이씨, 월세도 이만큼 내고 내가 신랑도 부양을 해야 되는 입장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내가 한국에 보낸 돈이 이 정도 되니까 이걸 또 빼요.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세, 절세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헉, 어머야, 너 돈 많이 못 벌었구나 하면서 오히려 세금을 환급을 해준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어, 결혼하신 분들은 어, 바로 이제 결혼을 했다 신고를 하시고 신랑도 이제 리스트에 올리셔서 그렇게 절세 혜택을 보실 수도 있고 자녀가 있는 분들은 또 그만큼 더 혜택을 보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어, 일 년 수입 동안 내 자녀 양육비로 얼마가 들어가고 교육비 얼마 또는 뭐 수익이 없는 가족 몇 명을 어떻게 부양을 했는지 그 금액을 다 빼고 나서도 어, 십삼만 이천 불 이상일 경우에만 세금을 낸다고 합니다.
이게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으로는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홍콩 그 홍콩 government page 이제 구글 쳐보면은 이 세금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한 설명이 나오거든요. 그걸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아, 이 월급을 또 어떻게 아끼고 절세 혜택을 볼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플랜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진짜 그냥 완전 완전 빠르게 그 월급을 말씀을 드렸고 이 block hour랑 ground duty hour 대신에 다른 또 수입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야기는 또 다음 시간에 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이, 근데 이 수입을 제가 왜 이걸 나눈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몇 번 일어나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수입이기 때문에 꼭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뵙길 바랄게요. 안녕!